안녕하세요. 충북 괴산에서 춘자네 베리팜을 운영하고 있는 김성광 대표입니다. 딸기를 재배하면서 방제를 할 때 살충, 살균 두 부분으로 크게 나눠서 방제를 하는데, 엔도산이 살균력에도 우수하고 지속력, 그리고 나중에는 물로 분해가 되기 때문에 친환경적으로 방제를 할 수가 있어서 네, 사용하게 됐습니다. 사용 전에는 병해를 입었었는데 그 부분들이 많이 감소가 됐어요. 특히 꽃이 개화했을 때 꽃, 꽃 곰팡이나 제피 곰팡이 병이 예, 많이 예방이 됐습니다. 살균 목적으로 쓰신다고 하면 확실히 엔도산이 효과가 있다, 그리고 살균력도 높고 지속력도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친환경 재배하시는 분도 네, 활용 가능하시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엔도산이 흰가루병에만 효과가 있는 게 아니고, 우리가 균을 분류할 때 세균도 있고 진균, 곰팡이류가 있는데 모두 효과가 있습니다. 제가 제약업계 출신이라서 계열 소독제에 대해서 알고 있는데, 세포벽 또는 원형 질막들을 파괴해서 예, 그 균을 사멸하는 기작이 있기 때문에 모든 균에 네, 적용이 가능하고요. 특정 뭐 흰가루병 뭐 그거에만 효과가 있다는 게 아니라 광범위적으로 효과가 있습니다. 살균력도 좋고 그리고 지속력도 있어서 네, 그런 균을 방지하고 예방하는 데 효과가 있었고, 특히 뭐 이끼류나 이런 게 후게 되는데 그런 것도 배지에 없었어요. 점적 호스를 오래 사용하다 보면 막히는 경우가 많은데 네, 그 부분에서도 네, 막힘이 줄어들었고요. 바이오필름이나 이런 것들이 그 엔도산에 의해서 분해가 돼서 네, 그런 효과도 있는 것 같습니다. 신선도랑 이제 경도 부분에서 네, 타, 타 농가에 비해서 네, 좋다고 말을 이제 유통하시는 분들께 많이 들었어요. 네, 신선도가 유지가 잘 된다. 그리고 경도가 오래 유지가 된다. 그래서 품질적인 부분에서 많이 향상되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신선도 유지가 가장 큰 부분인 것 같아요. 중도매인들이 피드백이 어, 경도도 좋고 신선도 유지가 잘 된다라고 해서 예, 고정 예, 중도매인들이 있어요. 확실히 엔도산이 어, 그 딸기의 상품성에 네, 효과를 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엔도산을 그러니까 정식 전에 소독용으로 쓰게 됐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적정 희석 배수로 해서 관주로 주고 이제 효과 있는 걸 확인하고 그때부터 적극적으로 활용하게 됐어요. 재배 작기에는 주 일 회 네, 관주로 오백 배 희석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정식 전에 이제 배지 소독, 그리고 여기 본포 뭐 시설 소독도 하고 있고요. 천이백 평 규모에 한번 관주가 될 때 이 톤이 관주가 되는데 거기에 오 리터 정도 해서 네, 관주하고 있습니다. 과채류 재배하시는 분들한테 추천하고 싶고, 그리고 딸기 쪽에 육묘하시는 분들도 에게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